극상근이 있고 삼각근이 있는데 삼각근은 앞쪽, 옆쪽, 뒤쪽이 있습니다. 그러면 앞쪽이 극상근의 힘과 같이 맞물리는 곳이에요. 어느 정도 극상근이 어느 정도 회복됐다 했을 때 앞쪽 삼각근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을 합니다. 자, 팔꿈치를 구부려 보시고요. 들어 올리시고 쭉 뻗으시고 그 정도에서 팔꿈치 내리시고 펴고요.
음.
팔이 너무 길어버리면 팔을 들어올리려고 힘들어지잖아요. 아프신 분들이라서 팔꿈치를 구부린 상태에서 들어 올립니다.
네.
그 상태에서 쭉 뻗습니다. 그 다음에 십 도 정도 밑으로 내리죠. 그 다음에 다시 무릎 구부리고요. 내리고요.
음.
자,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? 내리고 쭉 뻗고요. 다시 한번 팔꿈치를 구부리시고 들어 올리시고 쭉 일자로 뻗다가 쭉 뻗고 팔꿈치 다시 구부리시고 내리시고 다시 내리고요. 팔꿈치 구부리시고 쭉 뻗고 십 도 내리고 내리고 네, 구부리고 내리고.